올라와서 이승엽을 상대하겠습니다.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오른쪽으로 갑니다. 오른쪽 담장 넘어갑니다. 이승엽의 투런포! 시즌 스물두 번째 홈런이 터졌습니다. 오늘 안타가 없었던 이승엽이 네 번째 타석에서 투런포를 쏘아 올리면서 한일 통산 육백이십사 번째 홈런, 케이비오 리그 사백육십오 번째 홈런을 기록하는 이승엽입니다. 점수는 십 대 사가 됩니다.
자, 이 점수는 완전 세기점이죠. 네. 맞는 순간 홈런임을 직감할 수 있는 정말 강한 타구가 지금 나왔습니다.
그렇습니다.
제대로 걸렸죠.
자, 바뀐 투수 이충호를 상대로 곧바로 두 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던 이승엽이고요. 이 홈런이 시즌 스물두 번째, 케이비오 리그 통산 사백육십오 번째, 한일 통산 육백이십사 번째 홈런이었습니다.